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코모도 코인이랑 이오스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코모도 BTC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코모도 코인은 예전에 한번 분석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, 전체적으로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한번 펌핑이 나왔었고, 그 다음에 지지를 받고 또다시 펌핑이 나왔던 이런 부분에서 지지를 계속해서 받고 있죠. 지금은 1차적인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지지선의 가격이 붙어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그래서 사실상 매수가 가능한 범위죠. 가격대가 매수가 가능한 범위고, 손절 라인을 잡는다 라고 했을 때는 짧게 잡으면 여기도 잡을 수 있겠죠. 이런 직전 저점을 잡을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이런 BTC 기준으로 예전에 찍어줬던 저점을 이탈할 경우에 그때 이제 손절을 나갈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 15% 정도 이런 부분에서 take profit 첫 번째 지점을 잡을 수가 있겠고요. 26,000 사토시 정도가 되겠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런 추세를 보겠죠. 이런 추세를 많이 보고, 장기적인 추세를 보고, 그 다음에 이런 추세선에 맞닿는 부분 혹은 타임 프레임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중기적으로 가장 강력한 저항대는 30,600 사토시 정도가 되겠죠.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 여기서 돌파가 조금 나온다라고 했을 때, 또 오래 걸린다고 했을 때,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부분에서 take profit을 잡을 수도 있겠죠. 지점을 잡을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43,800 사토시 정도가 되겠네요. 여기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 고점을 기준으로 take profit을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사실상 박스권에 가까운 형태죠. 이런 식으로 박스권 또다시 이쪽까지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기준을 잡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나서 고점까지 올라가는 것을 기다리는 그런 트레이딩이 되겠고요. KMD USD 차트로 봤을 때 뭐 비슷합니다.
그렇지만 추세로 하방이 좀 더 강력하게 나온 차트가 되죠. 이런 식으로 최근 추세는 좀 더 하방으로 좀 더 강력하게 나온 차트가 되겠는데, 어쨌든 간에 지지선에 붙어있는 가격이라는 거는 비슷한 위치가 되겠고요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좀 더 박스권에 가깝죠. 이런 형태가 박스권에 가까운 형태가 되겠고요. 그래서 박스권 저점에 해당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매수가 가능한 지점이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런 저점 이탈을, 하락 이탈을 손절 라인으로 잡겠죠. 그리고 나서 박스권 기준에 따라서 고점, 그러니까 1.72달러 정도, 1.72달러 정도에서 take profit을 하겠고, 두 번째로는 2.17달러 혹은 여기서도 이제 추세가 이런 하락 추세가 살아있죠. 강력하게, 조금 더 강력하게 살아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, 이런 부분은 또 타임 프레임에 따라서 또 맞닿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맞닿는 부분, 추세에서 맞닿는 부분을 두 번째로 잡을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이런 4.2달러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, 또 혹은 이런 식으로 추세가 이탈이 나올 때 그때 매수를 들어가는 트레이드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오스를 보면, 이오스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은 차트죠. 보기가 좀 어렵지 않은 차트고, 예전에 한번 분석을 했었던, 최근이죠. 한 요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, 요 정도부터 계속 했었던 것 같은데, 비트코인이랑 커플링이 조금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그랬던 부분이 결국에는 박스권 형태를 그렸죠. 여기서 박스권 형태를 그려서 추세를 뚫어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지지선 자체는 7달러 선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봐야겠고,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7달러라는 가격대는 이런 선, 여기 넥라인에 해당하는 가격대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retest 되돌림이 나왔을 때 그때도 지지가 나오고 반등을 받았을 때도 저항을 한번 받았고요. 그리고 나서 또다시 돌파하고 나서 여기까지 또다시 매도세가 나와서 저항을 받는, 지지를 받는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가격대죠, 여기가. 그래서 여기가 아직까지 깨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변동성이 조금 줄어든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변동성이 줄어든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사실상 이것도 매수가 가능하죠. 매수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코모도 코인과 비슷하게 단기적으로는 박스권 매매 전략을 가질 수가 있겠죠. 그렇지만 요거는 또 이런 추세를 이탈하는 그림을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이오스 같은 경우는 또 추세를 이탈을 했을 때 또다시 확 올라와주는 그런 가격대가 나올 수가 있어서 매수를 지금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저점 이탈, 분명히 저점 이탈을 기준으로 많이 잡을 테니까 10% 정도를 가지겠죠. 그리고 나서 첫 번째는 분명히 추세에 맞닿는 부분에서 저항을 또 받을 거기 때문에 분명히 받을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한 15%, 17% 정도 잡을 수가 있겠고, 아니면 박스권 상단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는 27%, 26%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결국에는 저항대 자체가 이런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에 해당하는 가격대에서 저항을 조금 많이 받을 그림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봤을 때 저항대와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 좀 겹쳐 있는 부분 23.6%와 50%, 10.46달러, 10.4달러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. 10.4달러 그리고 14.8달러 정도, 6달러라고 체크를 해놨었네요. 제가 14.6달러 정도, 이런 식으로 많이 볼 것 같아요. 여기서. 그래서 장기적인 타겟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까지 10.4달러 그리고 14.6달러 이런 식으로 타겟을 잡고 트레이딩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오스 코인 같은 경우는 추세 이탈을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